저는 빌라 2층에 살고 있습니다. 3개월 전에 1층에 어떤 가족이 이사 왔어요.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밤 11시부터 새벽 2, 3시까지 진짜 우다다다 하면서 엄청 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집에서 농구라도 하는 줄 알았어요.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려가서 뭐라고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남의 집에 새벽에 찾아가는 건 실례라 생각해 하루 참았습니다. 1층에서 뛰면 2층에까지 소리가 울리는 걸 잘 모르나 보다 하고 다음날 엄마가 가서 어젯밤에 시끄러웠다고 말씀하셨고 1층에서도 조심하겠다고 했습니다. 미취학 아동으로 보이는 남자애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이후로도 거의 매일 집에서 밤 9시 10시까지 뛰는 소리가 많이 났어요. 엄마가 그 나이 때 애들은 원래 통제가 안 된다고 부모가 뛰지 말라고 해도 뛰는 식이라고 하셔서 참았어요. 안 그래도 애들이 통제 안 돼서 힘들 텐데 이웃까지 뭐라고 하면 힘들겠지 생각해서 참았어요. 집 앞에서 1층 아줌마 몇 번 만났는데 항상 아이들이랑 같이 계시더라고요. 미취학으로 보이는 남자애랑 6학년쯤으로 보이는 남자애 이렇게 둘 있더라고요. 시끄럽다고 뭐라고 할까 하다가 그래도 애들 듣는데 앞에서 그런 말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때도 계속 참았어요. 그런데 계속 지내다 보니 아랫집은 부모가 통제할 마음이 전혀 없는 것 같았어요. 부모가 통제하면 잠깐 뛰었다가 잠깐 조용했다가 이렇게 되어야 하잖아요? 근데 그냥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계속 뛰어요. 그래서 더는 못 참겠어서 오늘 제가 내려가서 얘기했어요. 내려가 보니 큰애, 작은 애 둘 다 같이 뛰고 있더라고요.
애들도 어리고 통제가 안 되는 나이인 거 알고 있어서 잠깐 잠깐 뛰는 거면 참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계속 뛰고 지금 집에 매트도 없이 맨바닥이라서 소리가 다 울리네요.
근데 남편분이
지금 겨우 밤 9시인데 왜 시끄럽다고 뭐라고 합니까? 일부러 애들 뛰게 하려고 1층으로 이사 왔는데 이 정도 소음을 못 참겠으면 그쪽이 단독주택 가세요.
그래서 제가 집에서 안 뛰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했더니 그건 제 생각이랍니다. 아내분께서 죄송하다고 해서 대충 마무리하고 올라왔는데 이게 진짜 제 생각일 뿐인가요? 저도 어린애 보고 아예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집에서는 뛰면 안 된다고 교육을 했는데 그래도 뛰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1층에서는 그냥 마음껏 뛰어 놀게 내버려두는 것 같아서요. 실제로 뛰게 하려고 1층으로 이사왔다고 남편분이 말을 하기도 했고요. 1층에서 살면 매트도 안 깔고 맨바닥에서 밤 10시까지는 마음껏 뛰어놀아도 되는 건가요?